안녕하세요. 차오름 부동산 TV 조근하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당구 용암동 동남지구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동남지구는 이미 택지개발이 완성되고 대단지 아파트들이 입주가 완료된 상태인데요. 이천팔 년 사업계획 승인을 받고 십사 년 만에 완공된 약 한 이백칠만 제곱미터로 청주 최대 규모의 택지개발 사업이었는데요. 만 사천칠백육십팔 세대 삼만 육천여 명의 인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런 동남지구에 또 하나의 호재가 터지면서 다시금 부동산 투자와 실거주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곳입니다. 바로 그 호재가 공원을 품은 아파트죠. 원봉 힐데스 하임 아파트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청약 최고 경쟁률 사백십칠 대 일, 평균 경쟁률 사십사 대 일로 흥행에 성공하면서 조기 완판되었는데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부터 대형 평수인 이백칠십삼 제곱미터까지 총 천이백십일 가구로 구성된 대규모 아파트 단지에 이미 청주를 대표하는 택지지구인 동남지구 중심의 인프라를 공유하고 민간공원 특례사업으로 들어가는 이 아파트는 도심 속 에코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원봉 근린공원 바로 앞에 위치하여 최고의 입지와 생활 여건을 갖춘 아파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다가구 수익형 부동산 투자자들이 동남지구로 다시금 몰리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다가구 역시 이런 좋은 입지에 위치하여 금방 매매가 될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얼른 좋은 입지에 잘 지어진 다가구 수익형 부동산 투자하셔서 실거주 하시면서 월세 수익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입지가 너무 좋습니다. 일단 공원 바로 앞에 위치하고 네거리 코너변에 위치해서 상가 두 개 호실, 꽃가게와 빵집이 먼저 입점되었습니다. 건물 외관도 아이보리톤의 외벽돌로 깔끔하게 마감되고 옥탑도 징크 판넬로 정교하게 마감된 모습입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오십팔 점 팔 제곱미터, 약 칠십팔 평이고요. 연면적 오백십육 점 팔삼 제곱미터, 약 백오십육 평입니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차 대수는 총 여섯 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에 준공된 따끈따끈한 건물입니다. 건물 구성을 살펴보면 일 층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에 빵집과 꽃가게가 입점이 완료되어 있고요. 이 층 투룸 일 호, 투베이 이 호, 삼 층 투룸 일 호, 쓰리룸 일 호, 사 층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남지구는 주로 젊은 세대나 신혼부부들이 많기 때문에 투룸, 쓰리룸 수요가 많아서 임대세대는 이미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동남지구 중심 상업지역까지 원봉터널이 개통되면서 접근성이 좋아졌고요. 롯데마트, 먹자상권, 휘트니스 필라테스, 롯데시네마, 하나로마트 등 생활 인프라가 모두 갖추어져 있고 운동초등학교, 용암초, 원봉초, 상당초, 용암중학교, 창석고등학교 등 뛰어난 학군과 이순환로, 삼순환로와 접근성이 좋고요. 호미로와 동남로가 바로 연결되고 시내버스 노선이 많아서 출퇴근이 청주 곳곳으로 가능합니다. 분평 이지구가 신규 택지지구로 발표되면서 근처 상당구도 점점 개발의 탄력을 받고 있는데요. 분평동과도 거리상 인접해 있고 상당구청, 상당보건소, 상당경찰서 등 관공서와 효천제이씨를 통해 삼순환로와 문의 아이씨, 남청주 아이씨, 청남대, 어, 대청댐 등 유원지와 가깝고 대전과도 출퇴근이 용이한 위치에 있습니다.
자, 이제 주인 세대 한번 구경해 보시겠습니다. 주인 세대를 통해서만 옥상으로 갈 수 있고요. 현관 입구 키 큰 신발장과 엘리베이터 호출, 그리고 전체 소등 가능합니다. 삼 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는 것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거실이 굉장히 넓고 조망도 좋습니다. 우물형 천정에 환풍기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통창, 그리고, 그리고 아트웍, 바닥은 강마루로 잘 마감되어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주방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된 아일랜드 식탁과 냉장고, 김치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과 넉넉한 수납장, 삼 구 인덕션, 식기세척기, 광폭 싱크볼 등 어, 보실 수 있고요. 어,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팬트리 공간, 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로 들어가셔서 역시 싱크대 하나 설치되어 있고 세, 세탁기, 건조기 놔둘 수 있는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공용 욕실, 브랜드 제품의 수전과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양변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안방 앞에는 수납할 수 있는, 어, 서랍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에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어, 부부 욕실과 파우더룸, 그리고 간접 조명 등 에어컨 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옥탑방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계단 바닥은 원목으로 마감된 거 보실 수 있고요. 옥탑방도 어, 상당히 넓습니다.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한 거 보실 수 있고요. 네, 환기가 잘 되도록 이중창으로 설치된 거 어, 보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대리석과 유광 타일로 잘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어, 옥상 가기 전에 어, 창고 같은 공간이 하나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옥상 조망도 굉장히 좋고요. 원목 테이블도 놓아두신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청주 한씨 뭐 시조 제단비라고 하는데요. 뭐 공원처럼 되어 있어요. 뭐 산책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네, 소나무 조경이 굉장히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그 엘리베이터는 티케이 팔 인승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네, 계단은 대리석과 벽면 유광 타일로 깔끔히 마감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층은 투베이 두 개와 투룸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삼 층은 투룸 하나, 쓰리룸 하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쓰리룸 한번 보실 텐데요. 현관 앞쪽으로 신발장 넉넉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네, 거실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네, 베란다에 빨래걸이, 어, 자동 빨래걸이 설치되어 있고, 어, 통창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안방 들어가서 보시면 네, 부부 욕실 역시 마련되어 있고요. 네, 각 방마다 좀 창이 이중창으로 이렇게 넓게 빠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작은 방 붙박이장 보실 수 있고요. 공용 욕실, 네. 어, 수익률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십칠억 오천만 원이고요. 어느 정도 절충 가능합니다. 대출은 팔억 원이고요. 총 보증금은 주인 세대를 전세로 놓았을 경우에 한 사억 사천오백만 원, 그리고 월세는 오백육십만 원 정도 들어옵니다. 어, 지금 이제 그 변동금리로 금리가 조금 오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잡았는데요. 어, 수익률은 사 점 오구 퍼센트, 약 오 퍼센트대가 정도 나오는 건물이고요. 어, 주인 세대 실거주 하실 경우에는 실투자금이 한 칠억 오백 정도, 어, 그리고 월세 순수익이 한 백칠십팔만 원 정도 나오는 건물입니다. 어, 주인 세대 실평수가 백이십 제곱미터, 약 한 삼십육 평 정도 되고요. 거의 사십 평대가 넘는 아파트 평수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실거주 하시면서 월세 수익 받아가실 수 있는, 어, 수익형 상품입니다.
어, 이 물건이 마음에 드시면 어, 연락 주시고요. 제가 연락 주시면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인 세대 사진으로 영상 한번 보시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어, 청주 시내에 있는 좋은 물건 한, 항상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네, 지금까지 조근하 소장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